네, 요게 도나매쉬 토트 스몰이고요.
요게 이제 도나백이죠?
사실 이게 도나매쉬 토트, 어, 퍼스트 버전이에요. 이게 작년에 저희가 나와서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고 저도 되게 마음에 드는 가방이에요.
음.
이게 옆으로 길고 약간 더 다, 단아한 느낌의 가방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또 다른 원단, 요 원단을 <laughs> 발견하면서 조금 더, 어, 귀엽고 요즘 트렌드에 맞게 조금 더 small tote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요게 업데이트된 도나매쉬 스몰 토트 요렇게 두 컬러.
음.
예, 요렇게 보라색하고
제가 너무 예뻐서 처음부터 들고 있었는데 이제 이름 그대로 약간의 메쉬 소재가 들어가 있어요. 이게 방송 화면에 보이시죠? 약간 이런 메쉬 소재로 들어가 있고 얘는 조금 소재가 달라요. 아, 근데 얘는 색감이 진짜 예쁘거든요.
아, 얘도 메쉬 소재인데 이 메쉬가 조금 힘이 약해서 저희가 이거는 안감을 넣었어요. 그래서 얘는 안감이 있고 요 메쉬는 안감이 없이 조금 더, 예, 살짝 비치는데 이렇게 비치죠.
음, 비치고
근데 이거는, 예, 조금 더 튼튼해서 그렇게 사용을 했는데 요거는 안에 보강을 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완전 여름 느낌이다. 와. 소재가.
컬러가 예뻐서 둘 다 한 거예요. 그래서 약간 둘 다 파스텔 톤으로 제가 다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 조금 애를 썼는데 가죽은 다 소가죽이에요.
음.
아시다시피 저희가 이게 내구성 있는 부분은 소가죽을 쓰기 때문에 여름 가방이지만 한 번에 끝나지 않고 몇 시즌 들어도 돼요.
음.
그리고 이게 사이즈가 되게 좋아요. 약간 작지만 이 폭이 있어가지고 옆에 밑에 바닥이 있으니까 많이 들어가요. 예.
어, 이게 생각보다 수납이 많이 될 것 같더라고요.
네, 많이 돼요.
혹시 오늘 지나인뉴욕 처음 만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미리 말씀드립니다. 저희는 아무데나 들 수 있는 디자인은 물론이고요. 항상 좋은 소재를 쓰기 때문에 오랫동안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두말하면 입이 아픈데 <laughs> 수납은 걱정 안 하셔도 되거든요. 언제나 완벽한 수납을 가지고 있어서 요새 하나씩 또 내부도 보여드리면서 수납력도 좀 소개해 드릴게요.
예, 원래 이런 가방은 수납을 좀 하기가 쉽진 않아서 제가 안감이 없을 땐 특히 그래서 안에는 원래 이렇게 하나 포켓을 만들어 놔요.
이렇게 내부 포켓이 들어가 있죠?
예, 요렇게 행잉 포켓을 만드는데 사실 겉에 포켓이 하나 있으면 굉장히 편하잖아요, 가방에. 그래서 제가 여기 사이드에 핸드폰 포켓을 <laughs> 만들었어요.
음.
이거 공장 사장님이 <laughs> 싫어하셨는데 <laughs> 우겨가지고 넣었어요. 그래서 이거 진짜 편하거든요. 왜냐면 이 옆에 있어서 끈을 따로 파는데도 맨날 끈을 왜 안 보내주냐 이런 <laughs> 얘기를 하시는데, 제가 끈을 따로 파는 이유는 저희 손님들 중에 tote로만 드시는 분이 많아요.
음.
크로스를 원하지 않는 분도 많기 때문에 가성비를 생각하면 가격이 끈 때문에 올라가는데 굳이 그렇게 팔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제가 네이버에서는 항상 옵션 구매를 두거든요.
음.
그래서 이거는 끈을 옵션으로 구매하시면 돼요. 아니면 갖고 계신 체인끈이나 크로스 끈으로 내가 갖고 있는 걸 사용해도 돼요.
그쵸.
저는 이제 끈이 항상 이렇게 너무 세트로 딱 돼 있는 거는 조금 저는 싫거든요.
음.
<laughs> 그래서 네, 예, 예, 예.
약간 또 믹스 매치해서 그날그날 바꿔 끼는 맛이 있잖아요.
그래서 하시면 될 것 같고,
근데 말씀하신 대로 요게 이 스트랩이 겉에 안 보이니까 그냥 tote로 들었을 때 딱 너무 깔끔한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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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tote로 그냥 손목에만 해도 되고, 예, 예.
음. 요렇게.
tote로 백으로 들어도 되고. 지금 연희 씨가 오늘 너무 그 여름, 예.
샤방하죠?
<laughs> 여름 느낌 원피스 입고 오셔가지고 여름 가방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요렇게, 예.
요거 끈을 좀 그래도 우리 자랑해야죠. 스트랩이 옵션으로 구매 가능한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제가 이 위빙 끈이 제가 되게 좋아하는, 저희가 이제 만든 가죽이랑 위빙이랑 섞어서, 그리고 이게 특징이 뭐냐면 위빙 끈은 보통 길이 조정이 슬라이드로 되는데 저희가 이렇게 버클을 해놔서 요 가죽 여기에서 길이 조절을 하실 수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지금 요 노란색이 지금 콤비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제가 요런 노란 끈을 보라색하고, 예, 요렇게 했는데 요거를 이쪽에 달아도 괜찮거든요.
이건 세트 같아요.
한번 달아볼까요?
여기에 기본으로 또 요런 스타일 끈이 하나 달려있네요.
아, 네네. 이 가죽끈도 옵션으로 들어가 있어요. 제가 위빙끈을 또 싫어하시는 분이 있으시더라고요.
음. 음, 그쵸. 취향의 차이니까.
그래서 예, 예. 한번 먼저 그거부터 보여드릴까요?
요것도 컬러가 좀 그러면 여러 가지가 옵션으로 있나요?
아니에요. 이거는 핑크로 제가 예, 했어요.
핑크로?
왜냐하면 이게 가방이 다 파스텔 톤이고 이 핑크가 여기 들어가 있잖아요.
약간 요렇게 되는데.
예.
그리고 지금 여기 스트랩 안쪽에도 요런 식으로 컬러 포인트가 있어서 요 분홍색 끈이, 어, 너무 잘 어울리네요.
예. 연보라를 예, 넣었어요. 요 칼라 포인트 되게 예쁘거든요. 보시면 살짝 연보라색이에요.
음.
그래서 잘 어울려요.
어.
한번 크로스로, 예, 숄더나 크로스로, 예, 요렇게 길이감, 네.
자, 제가 한번 매볼게요. 요런 정도의 길이고, 만약에 크로스를 선호하시면 이렇게.
크로스하면 약간 짧게 되겠죠? 예, 요렇게. 근데 이거는 지금 제가 길이 조정은 따로 안 되게 해놨어요. 그래서 가죽끈을 약간 좀 더 간단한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음, 요런 느낌.
예. 예. 그래서 가죽끈 제가 만 오천 원 정도로 싸게 지금 옵션가 넣어놔서 필요하시면 사시고 아니면은 안 사셔도 되고 <laughs> 토트로만 하셔도 되고, 예, 원하시면 예, 가죽끈 하나 하셔도 되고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음. 일단 기본 가죽끈은 길이 조절 안 되니까 요 정도, 네, 제가 백육십팔 정도 되거든요.
음.
그래서 요 정도 길이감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네.
위빙끈은 또 길이 조정도 되니까 크게 구애받지 않으시고 쓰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위빙을 한번 매볼게요.
네네. 위빙끈 한번 달아볼까요? 네. 그러면 위빙끈은 제가 여기다 달고,
어, 색깔 너무 이쁘다.
이게 조금 화려할 수도 있어서 위빙끈은 핑크 위빙이랑 보라, 이 노란 위빙이랑 두 개가 제공이 되니까 선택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자, 어, 얘는 진짜 세트 같아요. 완전히 컬러감이, 예, 노란색에 요 바이올렛 컬러 포인트가 짠 위빙끈을 달아봤는데, 사실 저희 워낙 뭐 베스트여서 여기저기 매치하기 좋은 끈이어서 이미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아, 노란색이 들어있어서 가죽이. 맞아요. 예.
네, 요런 거는 갖고 계신 가방 아무데나 매치하셔도 좋아요. 한번 매볼게요.
음.
음, 약간 여름 느낌 난다.
이게 삼백육십 도 돌아가니까 요거는 이렇게 돌려서 매시면 돼요.
네, 여름 느낌이 나네요.
예. 예.
요게 지금 무늬를 조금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 요런 느낌? 어, 지금 쿠폰 달라고 댓글 많이 남겨주시는데요. 맞아요. 지금 댓글을 남기셔야만 저희가 팔천 원 쿠폰 나가니까요. 방송 중에 많이 남겨주세요. 자, 위빙끈 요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끈 조절 가능하고요.
예, 길이 조절되고요. 예. 크로스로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크로스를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거를 위빙은 크로스하면 뭐가 좋은가 하면요, 이게 넓어서 어깨가 안 아프고 약간 요게 디자인 포인트가 될 수 있어요.
음, 맞아요. 여기
위빙끈이. 그래서 저는 위빙끈을 되게 선호하거든요. 예, 요렇게.
길이 보면 요런 느낌.
예, 예. 이 가방은 진짜 가벼워요.
음.
이백십칠 그램이라고 밖에 안 나가가지고 맸는지 안 맸는지 알 수가 없어요.
저희,
거의.
저희 가방은 가죽인데 왜 이렇게 가벼운 거예요?
네, 너무 가볍죠? 그래서 요거는 여름에 그냥 약간 다 칙칙하잖아요, 가방들이.
어, 진짜.
그러니까 여-, 약간 요런 파스텔 톤에 요런 조금 손맛이 가미된 요런 가방 있으면 좋겠다 하면은 이거 좀 몇 년 드셔도 돼요.
음. 음.
왜냐하면 이 내구성도 있고 집 옆에 또 수납 공간도 있고 해가지고 좋을 것 같아요.
요런 데가 다 가죽이어서 네, 해가 바뀌어도 쓰실 수 있고요.
예.
아, 왜 여러분 기본 컬러는 다 있으시잖아요. 그러니까 포인트 되게 여름에는 좀 요런 거 있으면 하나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뭐 바이올렛 컬러도 너무 예쁘고, 네.
네. 요거 제가 길이감 보시라고, 저는 작으니까 <laughs> 작은 사람이 맸을 때 백오십오 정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색깔 예뻐.
요렇게 매셔도 되고 제가 매도 괜찮죠. 이게 여자 표준 키 사이즈로 백십 센티미터 정도로 제작이 됐기 때문에 요 길이감은 그냥 너무 키, 키가 너무 크시거나 너무 작으시거나 하지 않으시면 거의 백오십, 백육십, 백칠십까지는 거의 될 것 같아요.
음. 토트 사이즈가 너무 좋다.
네.
네, 이거 진짜 진짜 데일리 백이에요.
그리고 되게 되게 가벼워가지고, 예.
완전 가벼워요. 가벼운 무게야 뭐 저희 가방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laughs> 가죽 가방인데 진짜 가벼워요.
이게 텀블러 한번 들어가나 볼까요? 어, 예. 이 종이 빼면 텀블러 딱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음. 지금 안에 보시면 요 정도 텀블러도 들어가면은 감춰지는.
네. 그리고 뭐 여름에 선글라스 케이스 크잖아요.
음.
두껍잖아요. 그러면 그거 넣어도 이게 폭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괜찮고, 이건 중간에 딱 집어줘서 이 텀블러가 넘어지고 이러진 않을 것 같아요.
음.
예, 그래서 이게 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예쁘다. 어, 저희 오늘 구매 중에 나가는 tassel 선물도 잊지 마시고요.
예, 이 tassel이 여기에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여기도 하나만 껴주세요. 요 컬러에도.
예, 이, 이 지금 제가 보니까 요 가방이 <laughs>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음, 세트 같아요, 완전히.
예, 완전 세트로 요게, 그리고 노란 끈이 이렇게 있으면 노란색이 예쁘죠.
어, 너무 예뻐. 예쁘죠? 네, 요런 식으로 포인트 줄 수 있는 tassel 오늘 구매하신 분들 다 드릴 거니까요. 요것도 잊지 말아주시고요. 쿠폰 받길 원하시는 분들 지금처럼 댓글 남겨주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점심시간에 함께하고 계신가요? 네, 식사하시면서 같이 봐주세요.
예, 요거는 약간 좀 귀엽고, 어, 러블리한 백이잖아요.
음,
그래서 여름에 좀 저희가 화사한 거를 원하기도 하고, 요런 컬러감이 있는 거가 포인트로 있으면 좀 더 시원해 보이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사실은 요렇게 칼라칼라한 걸 좋아해가지고 판매는 잘 안 될지라도 <laughs> 제가 만들었습니다.
맞아요. 아니, 기본 컬러는 다 있으시기 때문에 여름에 한번 도전하세요.
예.
요런, 그렇다고 해서 뭐 이 바이올렛이나 옐로우 컬러가 뭐 굉장히 원색도 아니고.
예. 맞아요. 예. 그 약간 다 파스텔 느낌으로, 그리고 끈도 일부러 핑크색으로 맞춰서 제가 한 거거든요.
와, 이거는 진짜.
그래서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 저희 메인 요번에 나온 제품. 예.
네, 도나는 진짜 여행 갈 때도 좋을 것 같고 데일리로 드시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진짜 강력 추천합니다.
네. 미니 토트지만 작지 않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텀블러 다 들어가고 선글라스 케이스 충분히 수납 가능하고 옆에 당연히 셀 폰 케이스도 있다는 거 요것도 잊지 말아주시고요.
네. 예, 예, 예. 네.
이렇게 해서 신상 도나를 좀 보여드렸고요. 저희 그 기본형도 제가 한번 마지막으로 들어볼게요.
네. 아, 네.
요 토트 타입도 사이즈 많이 보여드렸으니까.
전 요게 쉐입이 가로로 길어서 좀 더 여성스럽고 좀 더 단아해요.
음.
예.
아, 느낌이 좀 다르네요.
느낌이 틀려요. 예, 예, 예.
어. 요게 저희 기본형 도나 메쉬인데, 아, 요건 좀 단아한 느낌 뭔지 알겠다.
아, 이거 좀
네, 요런 정도의 사이즈거든요. 느낌이 좀 다르죠. 소재는 동일하고요. 디자인 자체가 조금 달라서, 그리고 요거는 옆에 이렇게 스트랩 별도로 구매하시면 달 수 있고요. 어, 요거는 느낌이 많이 달라서 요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달라요. 예, 되게 똑같은 소재로 만들었는데도 제가 베시턱을 가지고 쓰면서 훨씬 톤 다운이 돼서 더 고, 약간 더 고급스럽고 좀 더 단아한 느낌이죠.
음. 어, 요거는 조금 그냥 원피스나 이런 거에 들면은 되게 갖춰 입은 느낌이 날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아요. 예.
음, 예쁘다. 네, 요것도 도나매쉬 기본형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것도 오늘 할인해드리니까 보시면 되고요.
네.
아까 끈을 위빙끈 핑크도 있는데 요거를 안 보여드려가지고.
음, 저희 가지고 계신 위빙끈 디자인 있으시면 요렇게 매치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요거는 다른 컬러 하나 보여드릴게요.
예, 저희가 요 핑크랑 노란색이랑 추가 구매할 수 있게 돼 있거든요.
요런 느낌.
아까는 노란색이었는데, 예, 요 가방은 핑크가 많이 베이스로 들어가 있어서 핑크, 예, 핑크랑 같이 하셔도 돼요.
네. 음, 핑크가 잘 어울리니까.
너무 노란 게 튀는 게 싫다 하시면은 핑크끈 하셔도 돼요.
이, 이거 저희가 막 되게 캐주얼한 거에 많이 매치했던 그런 위빙끈인데, 어, 이런 데도 포인트가 되네요.
네, 그리고 요즘에 위빙끈을 더 좋아하시는 분이 많아가지고 많이들 요즘에 선호하시거든요.
말씀드린 대로 여기 두께감 있어서 어깨 편한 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요런.
예, 핑크색에 하셔도 되고 보라색에 하셔도 되고, 예. 어쨌든 원하시는 위빙끈이나 가죽끈이나 요거나 아니면 토트만 하고 싶다 그러면 토트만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그래서 가죽끈으로 옵션이 있는 게 요게 네, 제공이 될 거고요. 위빙끈을 선택하시면 아까 그런 바이올렛 컬러나 요런 컬러 원하시는 걸로 구매하셔서 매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예쁘다. 다 잘 어울려요. 태슬도 컬러가 다 잘 어울리고
네, 오늘 하시면 tassel 선물 나가니까
이게 진짜 색감이 예뻐서 조금 자세히 보여드리고 싶은데 요게 이제 네, 바이올렛이랑 옐로우 콤보 색깔 보이시죠?
퍼플, 바이올렛 콤보.
음, 예뻐. 그리고 제가 들고 있었던 요거는 진짜 메쉬인데 되게 트위드 같은 좀 그런 느낌이 있어서
네, 촘촘하게 돼서 예, 핑크랑 자세히 보시면 하늘색도 있어요. 스카이 블루도 있고 옐로우도 있고 색깔이 되게 이렇게 연한 아이보리도 있고 해서 여러 색깔이 있는 거예요.
음.
근데 제가 여기 칼라 요 엣지 페인트를 연보라를 쓴 거를 꼭 기억해 주세요.
짜잔.
<laughs> 이것도 공장에서 너무 싫어하셨지만 <laughs> 우기고 우겨서.
네. 아, 색감 너무 예쁘다. 저희 대표님이 만드시는 가방을 보통 공장에서 다 싫어하세요. 네, 여기 수납 넣어달라, 네, 요거 하나 포인트 넣어달라 맨날 이러셔가지고
<laughs> 네. 맞아요. 예. 아, 저 이렇게 가격을 생각하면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자꾸 제 욕심에 조금이라도 편하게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laughs> 예.
너무 가볍고 예쁜 도나백 저희 신상 소개해드렸습니다.
네.